먼저 예문 볼게요. 오늘 배울 문법이고요. 나나씨와 미소씨가 회의실에 있습니다. 회의실 문이 열려 있어요. 발음 신경 쓰면서 두 사람의 대화 한번 듣고 따라해 보세요. 회의실 문이 열려 있는데 닫을까요? 아니요. 더울 사람들이 있으니까 열어놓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그럴까요? 그럼 계속 열어놓을게요. 나나 씨는 회의실 문을 열어놓았나요? 오늘의 문법 동사 아, 어, 해, 놓다를 알아보겠습니다. 아, 어, 해, 놓다는 동사의 어간 뒤에 붙어서 쓰이고요. 연결어미 아, 어, 여, 동사 놓다가 결합한 표현입니다. 하나의 표현으로 앞에 말이 나타내는 행동을 끝내고 그 결과를 유지함을 나타낼 때 사용해요. 예문 볼게요. 문을 열어놓았어요. 여기에서 열어놓았어요는 동사 열다 뒤에 어 놓다가 결합한 표현이고요. 시간이 이렇게 흐릅니다. 어떤 시점에 문을 열었어요. 그리고 그 상태가 지속이 됩니다. 문을 열어놓았어요. 이렇게 어떤 행동을 끝내고 그 결과가 지속되는 것을 이야기할 때 동사 열다 뒤에 어 놓다를 사용해서 이야기해요. 열어놓았어요. 한번 따라해 보세요. 문을 열어놓았어요. 다음 예문 볼게요. 문을 닫아 놓았어요. 여기에서 닫아 놓았어요는 동사 닫다 뒤에 아 놓다가 결합한 표현이고요. 시간이 흐르고 어떤 시점에 문을 닫았어요. 그리고 그 상태가 지속이 됩니다. 문을 닫아 놓았어요. 이렇게 어떤 행동을 하고 그 행동이 지속되는 것을 이야기할 때 동사 닫다 뒤에 아 놓다를 사용해서 이야기해요. 닫아 놓았어요. 한번 따라해 보세요. 문을 닫아 놓았어요.
경복궁 입장권을 예매해 놓았어요. 여기에서 예매해 놓았어요는 동사 예매하다 뒤에 해 놓다가 결합한 표현이고요. 마찬가지로 어떤 시점에 표를 예매했어요. 그리고 그 상태가 지속이 됩니다. 예매해 놓았어요. 어떤 행동이 끝나고 그 행동이 지속되는 것을 이야기할 때 동사 예매하다 뒤에 해 놓다를 사용해서 이야기합니다. 예매해 놓았어요. 따라해 보세요. 경복궁 입장권을 예매해 놓았어요. 우리 이번에는 결합 정보 알아볼게요. 먼저 아, 어, 해, 놓다가 언제 사용하는지 알아보고요. 그 다음에 놓다 뒤에 아로 시작하는 어미가 오는 경우에 어떻게 활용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동사 어간의 모음이 아나 오면 뒤에 아 놓다를 사용합니다. 예를 들어 동사 닫다를 보면 먼저 다를 지웁니다. 그러면 다 앞에 있는 글자의 모음이 아이지요. 그러면 그 뒤에 아 놓다를 사용해요. 그래서 닫아놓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동사 보다도 볼게요. 먼저 다를 지웁니다. 그러면 다 앞에 있는 글자의 모음이 오이지요. 그러면 뒤에 아 놓다를 사용해요. 그래서 봐놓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반대로 동사 어간의 모음이 아나 오가 아닌 나머지 모음이면 어 놓다를 사용해요. 예를 들어 동사 먹다를 보면 먼저 다를 지웁니다. 그러면 다 앞에 있는 글자의 모음이 어이지요. 어는 아나 오가 아닙니다. 그러면 그 뒤에 어 놓다를 사용해요. 그래서 먹어놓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동사 마시다도 볼게요. 먼저 다를 지웁니다. 그러면 다 앞에 있는 글자의 모음이 이이지요. 그러면 그 뒤에 어 놓다를 사용해요. 그래서 마셔놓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다로 끝나는 동사의 경우에는 하다를 해 놓다로 바꿔서 사용하면 됩니다. 여기에서 해 놓다는 동사 하다 뒤에 여 놓다가 결합한 표현입니다. 그래서 동사 전화하다를 보면 하다로 끝나지요. 그러면 하다를 지우고 그 뒤에 해 놓다를 사용해요. 그래서 전화해 놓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운동하다도 보면 하다로 끝나지요. 그러면 하다를 지우고 그 뒤에 해 놓다를 사용해요. 그래서 운동해 놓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정리를 해보면 동사 기본형에서 다 앞에 있는 글자의 모음이 아나 오면 아 놓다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닫다는 닫아놓다 라고 이야기해요. 반대로 다 앞에 있는 글자의 모음이 아나 오가 아닌 나머지 모음이면 어 놓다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먹다는 먹어놓다 라고 이야기해요. 마지막으로 하다로 끝나는 동사는 하다 대신에 해 놓다로 바꿔서 사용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전화하다는 전화해 놓다 라고 이야기해요. 우리 이번에는 동사 놓다 뒤에 아로 시작하는 어미가 오는 경우에 어떻게 활용하는지 볼게요. 동사 놓다 뒤에 아로 시작하는 어미가 오는 경우에는 놓아 라고 이야기할 수 있고요. 놔 라고 줄여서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두 표현 다 맞는 표현이에요. 또 다른 예를 보면 동사 놓다 뒤에 아요가 오는 경우에는 놓아요 라고 이야기해도 맞고요. 줄여서 놔요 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동사 놓다 뒤에 과거형 표현 았어요가 오는 경우에는 놓았어요 라고 이야기해도 되고요. 놨어요 라고 이야기해도 맞는 표현입니다. 마지막으로 동사 놓다 뒤에 아서가 오는 경우에는 놓아서 라고 이야기해도 맞고요. 줄여서 놔서 라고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동사 놓다 뒤에 아로 시작하는 어미가 오는 경우에는 줄여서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우리 이제 연습해 볼게요. 비행기 표를 미리 사다. 어떻게 이야기할 수 있죠? 비행기 표를 미리 사 놓았어요. 사 놓았어요는 동사 사다 뒤에 아 놓다가 결합한 표현입니다. 비행기 표를 미리 사놓았어요. 어제 음식 재료를 준비하다. 어떻게 이야기할 수 있죠? 어제 음식 재료를 준비해 놓았어요. 준비해 놓았어요는 준비하다 뒤에 해 놓다가 결합한 표현입니다. 어제 음식 재료를 준비해 놓았어요. 수업 중에는 휴대폰을 끄다 으세요. 어떻게 이야기할 수 있죠? 수업 중에는 휴대폰을 꺼 놓으세요. 꺼 놓으세요는 동사 끄다 뒤에 어 놓다가 결합한 표현입니다. 수업 중에는 휴대폰을 꺼 놓으세요. 우리 대화 예문 볼게요. 미소 씨와 나나 씨가 회의실에서 대화를 이어갑니다. 미소 씨가 이야기합니다. 밖은 더운데 회의실은 선선하네요. 제가 에어컨을 틀어놨거든요. 추우면 에어컨을 끌까요? 아니요, 켜놓으세요. 시원하고 좋아요. 여기에서 우리가 오늘 배웠던 문법은 틀어놨거든요. 켜놓으세요입니다. 틀어놨거든요는 동사 틀다 뒤에 어놓다 뒤에 았거든요가 결합한 표현이고요. 켜놓으세요는 동사 키다 뒤에 어놓다 뒤에 으세요가 결합한 표현입니다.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이번에는 발음 신경 쓰면서 한번 듣고 따라해 보세요. 밖은 더운데 회의실은 선선하네요.
제가 에어컨을 틀어놨거든요. 추우면 에어컨을 끌까요? 아니요, 켜놓으세요. 시원하고 좋아요. 오늘은 동사 아, 어, 해, 놓다를 알아봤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